어떤 분들이 지원을 할 수 있으며 어떤 분야에 참여를 이제 그 취업을 하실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과 저희가 교육을 어떤 방향으로 진행하는지 교육 소개를 준비했습니다. 많은 사람들, 90% 이상의 사람들이 소셜미디어를 활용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이 수치를 보시면 아실 수 있을 텐데요. 약 4천만 정도가 모바일을 통해서 SNS를 활용을 하고 계십니다. 이게 실제로 내가 인플루언서가 아니더라도 내 가족과 친구들 간의 소통의 수단으로 SNS를 많이 활용을 하시는데요. 여러분들도 분명히 뭐 기본적인 SNS들 하나씩, 뭐 하나 이상은 다들 활용하고 계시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자, 이런 수치를 바탕으로 해서 사람이 모이는 곳에서는 소비가 일어나게 되고 그 소비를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그 소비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기 위해서 이제 광고들을 진행하는데 2023년 추정치로는 거의 한 30억 정도의 규모가 소셜미디어 광고 영역에서 그 매출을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러다 보니까 인플루언서들이 어떤 영향력, 어떤 제품을 쓰고 어떤 말 한마디를 하는지에 따라서도 소비의 흐름과 트렌드가 바뀌는 그런 양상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을 SNS 마케터들이 주도적으로 이제 실제적으로 이런 유통부터 기획 이런 부분에 있어서 활동을 하게 됩니다. 제가 마케팅 트렌드 키워드를 좀 뽑아봤는데요. 예전에는 전철역에서 나오면 아주머니들이 이렇게 저희 필라테스 오픈했어요, 저희 뭐 도시락집 오픈했어요, 이런 광고 전단지 같은 거, 미용실 합니다, 이런 광고 전단지 같은 거 많이 보셨을 거고, 집집마다 꽂혀지는 광고지들 많이 보셨겠지만 요즘에는 그런 그 오프라인 광고도 아직도 진행하고 있지만 온라인 광고들이 많이 트렌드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작년, 재작년부터 굉장히 활발하게 지금 그 보편적으로 많이들 사용하시는 챗GPT를 활용한 AI 기술이 그 온라인 마케팅 상에서도 많이 활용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그냥 마구잡이로 뭔가를 판매하는 게 아니라 우리 회사, 우리 브랜드의 가치를 높이는 그 브랜딩 작업들을 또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아, 이래서 이게 팔렸고 이래서 이 사람들이 이걸 선택했구나 라는 결과치를 분석할 수 있는 데이터 기반의 그런 분석력이 또 필요하고, 실시간 콘텐츠 같은 경우에는 SNS에 바로 실시간 반응을 볼 수 있기 때문에 live commerce를 비롯해서 그런 전반적인 활용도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로 인해서 이런 영향력 있는 인플루언서들을 섭외를 할 수 있느냐, 어떤 인플루언서가 이거를 홍보를 해줬느냐에 따라서도 매출이 많이 좌우되고 있고요. 그리고 뭐 틱톡, 뭐 유튜브 이런 거 실제로 활동은 안 하셔도 아마 유휴 시간에 하루에 기본 20, 30분 이상은 보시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비디오 콘텐츠도 굉장히 중요한 영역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도 트렌드의 단어 하나가 낭만이라는 단어래요. 그리고 지금은 뭐 인스타그램 이렇게 유튜브 이런 비디오적인 그런 컨텐츠들이 강세였다면 블로그, 글로 어필하던 이런 매체가 지금 다시 떠오르고 있다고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런 사람들이 모여서 뭔가를 같이 하는 커뮤니티 운영 능력도 사실 마케팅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일단은 뭔가를 도전해 볼 수 있는 기획적인 능력이 있으신 분들은 마케팅에서 굉장히 중요한 인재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물론 다양한 마케팅에 대한 기획 그리고 이제 경험치가 중요할 수도 있지만 사실상 실제로 온라인 마케팅 대행사에서 마케팅을 운영하고 있는 직원들의 거의 한 90% 이상이 그 비전공자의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전공 분야는 크게 중요하지 않지만 내가 어떤 행사, 내가 이런 마케팅에 참여를 해봤다는 그런 경험치라든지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잘 낼 수 있다, 아이디어 뱅크다, 이런 주변에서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다든지, 그리고 나는 좀 최신 트렌드에 대해서 예민하고 이것들을 좀 찾아보고 적용하는 거에 대해서 익숙하다, 그리고 이제 다양한 경험을 하는 거에 있어서 좀 두려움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희 과정을 들음으로써 앞으로의 이런 실무적인 능력들을 키우실 수가 있는데요. 어떤 마케팅을 했는지, 그리고 이제 실제로 마케터로서 취업 지원을 하시게 되면은 일반적인 이력서, 자기소개서만 받는 것이 아니라 포트폴리오를 제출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것 자체도 약간 진입장벽이 좀 높게 느껴지시겠지만 그 교육 과정 내에서 하는 실습의 결과치들을 하나로 정리하는 게 포트폴리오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SNS를 왜 하지? 이걸 꼭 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마케터로서 좀 경험치가 쌓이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그냥 일단은 뭐 인스타그램 해봤다, 유튜브 해봤다, 구독자, 뭐 팔로워 수가 중요한 건 아니고 사용한 경험 자체가 여러분들의 소양을 키울 수 있는데 베이스에 좀 능력치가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관련 자격증으로는 검색 광고 마케터라든지 SNS 광고 마케터 등을 취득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런 그 취득에 대한 방법을 교육과정에서 알려드리는 거는 아니지만 어떤 과정에는 어떤 부분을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내용들을 저희가 교육과정에 같이 녹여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 그 영향력에 있어서 인플루언서라든지 커뮤니티 운영 능력이 필수 요소는 아니지만 가산 요소가 될 수 있다는 거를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온오프라인에 대한 마케팅 기획부터 시작해서 하다못해 연말이 되면 내년도에 고객들한테 나가야 될 그 달력 디자인이라든지 뭐 광고 문구, 메일 전송할 그 메일, 그 광고 메일 문구 이런 것들도 다 작성을 하시고 고객 관리라든지 이런 것들도 전반적으로 할 수 있는 분야. 그래서 내가 지금 경험은 없지만 내일처럼 한번 배우면서 역량을 키우고 한번 다양한 일을 경험하면서 좀 활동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는 중소기업 쪽으로 제가 이제 저희들이 취업을 할 수 있도록 그런 가이드라인을 드리고요. 온라인 마케팅 대행사가 주로 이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뭐 블로그 체험단을 운영한다든지 인플루언서를 섭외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하는, 그리고 광고를 집행하는 곳들이 온라인 마케팅 대행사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런 곳에서 하는 역할들은 SNS 광고라든지 그 광고에 대한 기획, 집행들을 진행을 하게 되고요. 인플루언서들을 관리하고, 그리고 이제 신규 거래처들, 우리의 그 온라인 마케팅을 대행 관리를 받을 신규 거래처들을 발굴하는 일들을 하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거래처가 30만 원 예산으로 매월 광고를 집행을 하기를 원한다 하면 그 예산에 대한 관리라든지 성과 관리, 보고서 작성 등을 온라인 마케팅 대행사에서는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이 두 부분을 조금 아우르는 분야가 그 마케팅 컨설팅사라고 보시면 되는데, 컨설팅사에서 하는 일들은 주로 고객들이 진행하고 있는 마케팅이 실제적으로 제대로 되고 있는지 진단을 하고, 그리고 아, 이 부분이 누수가 많구나, 아, 이 부분이 불필요하게 진행되고 있구나, 아니면 타겟 고객 설정 자체가 잘못됐구나, 이런 거에 대한 좀 제안을 드려서 전략을 수립하거나 그런 부분을 좀 중장기적으로 컨설팅하는 업체들이 그 마케팅 컨설팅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효율적인 광고라든지 좀 방향성이 맞는 광고를 할 수 있도록 직원을 교육하기도 하고, 이런 부분들을 전체적으로 유지보수 지원을 하는 곳이 컨설팅사로서 이렇게 SNS 마케터로서 크게 취업할 수 있는 부분이 중소기업, 그 온라인 마케팅 대행사, 그리고 마케팅 컨설턴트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마케팅은 대부분 이런 과정으로 진행이 됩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내 거래처에 대한 진단, 그리고 그 거래처가 가지고 있는 예산에 대한 계획과 수립을 진행을 하고, 채널별 마케팅을 진행한다는 거는 만약에 이 회사는 SNS 마케팅이 필요하다. 그러면 SNS 중에서도 카카오톡이 필요한지, 아니면 뭐 네이버 플레이스를 조금 더 활성화해야 되는지, 유튜브 라이브를 지속적으로 해야 되는지, 이런 식으로 이제 채널에 대한 마케팅을 진행을 하게 되고요. 그거에 대해서 월 단위 또 계약 기간 단위에 따라서 피드백을 드릴 수 있는 보고서 작성을 하게 됩니다. 포지션별 마케터의 역할이라고 해서 지금 다양한 직업군을 제가 띄워놨는데요. 이 영역들은 중소기업이든 대기업을 떠나서 어떤 내가 만약에 사업을 한다라고 하면 어떤 능력치든 다 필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훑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교육과정은 좀 크게 뭉뚱그려서 제가 8가지 주제로 나눠봤는데, 일단 나는 좀 새로운 거에 도전하는데 좀 자신 있다. 좀 한번 새로운 걸 해보고 싶다. 아니면은 내가 좀 주도적으로 좀 배워서 내가 이 회사에 매출을 올리는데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라는 좀 욕심이 있고 좀 한번 진짜 해보고자 하는 마음이 있으신 분들이 지원한다면 내년도에 교육을 들으시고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녹색창에 경기도 일자리 재단이라고 검색하시면 재단 홈페이지에 접속하실 수 있으시고, 거기 공지사항에 보시면 저희 쪽에서 운영하는 교육과정 같은 경우 모집을 하게 되면 실질적 운영하기 1개월 전 정도의 공지사항으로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두 번째로 녹색창에 일자리 플랫폼 잡아바 홈페이지라고 잡아바라고 검색하시면 저희 재단에서 운영하는 잡아바를 통해서 교육과정들에 대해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이것도 다 찾아서 봐야 되네요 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에서 경기도 일자리재단이라고 검색하시면 경기도 일자리재단 가로 열고 의정부라고 채널이 나옵니다. 그 채널을 추가하게 되시면 저희 쪽에서 교육과정들을 개설하셨을 때 플러스 친구로 등록되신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교육과정에 대한 안내가 나가게 됩니다. 해당 교육과정에 대한 신청은 저희가 오프라인 신청을 받을 수 없습니다. 저희 보시면 경기도 일자리재단 통합접수 시스템을 통해서 접수를 받고 있고요. 녹색창에 통합접수 시스템이라든지 잡아바 apply라고 검색하시면 해당 과정들이 나오고요. 아까 교육 운영 채널에서 다 링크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직무 설명에 대한 자료 같은 경우도 영상으로 링크를 낼 예정입니다.